지금 실제로 해보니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
똑같나요?
문신이 아닌 걸로 알더라고요.
완전 대성공하셨네요.
네.
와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시흥에서 온 50세입니다.
네. 혹시 그 두피 문신을 딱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아니, 자꾸 머리에 스트레스 받으니까.
이제 그냥 다 밀어버리고 딱 변신을 하고 싶다 생각이 드셨어요?
예. 예. 예.
그러면은 머리숱은 언제부터 조금 없다고 딱 느끼셨어요?
천천히 빠져가지고 막 느낀 건 아니고, 예.
느낌 서서히 느껴지셨어요?
예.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,
머리를 지금 반삭 스타일 하고 계시는데 어떤 스타일로 변신을 좀 하고 싶으세요?
예. 좀 젊어 보였으면 좋죠.
정말 보였으면은?
예.
그럼 평상시에 혼자 미세요?
아니요.
미용실 가서?
예. 이발관에서.
얼마예요?
13,000원? <laughs> 예.
13,000원? 너무 비싼데요? 이제 평생 미용값을 두피문신 하는데 쏟았다고 생각해주시고 완벽하고 이쁘게 만들어 드릴 거고 젊음도 찾으실 거예요.
예. 예.
이제 주변에 말씀은 하셨을까요? 가족들한테 말할 반응 어떠셨어요?
얘기했죠. 아니, 뭐, 아빠 하고 싶으면 하라고. <laughs>
오, 엄청 긍정적인 반응이시네요.
예.
어떤 분은 자녀분들이 절대 싫다, 삭발하는 거 싫다, 그냥 없이 다녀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진짜 하고 싶은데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
아니, 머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뭐, 안 받는 거, 그거 낫잖아요.
혹시 자녀가 어떻게 되세요? 어때요?
딸만 셋입니다.
딸 셋이에요?
<laughs>
저희랑 똑같은데요? 저 몇째라 그랬어요? 그럼 아빠 하고 싶은 대로 해라.
둘째.
둘째가? 어머, 제가 둘째인데.
예. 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딸 셋, 아버님 진짜 멋있게 변신시켜드릴 거니까 저희 믿고 머리 커트하러 갈까요?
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. 저희 삭발 7차 작업이 마무리가 되셨는데 좀 기분이 어떠신지 먼저 궁금해요.
예. 아, 굉장히 만족해요.
혹시 주변에서는 머리 문신하신 거 아시나요?
문신이 아닌 걸로 알더라고요.
문신이 아닌 걸로 알아요?
예.
혹시 그러면은 반응 같은 거? 썰 같은 거 있나요?
예. 문신하는 게 이렇게 감쪽 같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아, 몇몇 분들은 또 아시니까 아시는 분들은 와, 감쪽 같다 라고 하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머리 자랐냐고 물어보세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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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머리가 이렇게 그냥 짧게 자른 걸로 알더라고요.
아, 완전 대성공하셨네요.
네.
와, 작업을 받으시면서 불편하거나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었는지.
4차 때까지만 해도 괜히 했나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.
네, 4차 때. 응.
그렇게 막 표시가 많이 안 난 것 같더라고요.
4차 때 조금.
예. 근데 이제 5차 지나고서부터 눈에 보이니까 이래서 하나보다 이제.
네. 맞아요. 이게 딱 남는 시점이 생기거든요. 3, 4차 때는 왜 이렇게 색깔이 안 한 것처럼 왜 이러지?
예.
이러는데 마지막 차 가까워졌을 때는 색깔이 이렇게 딱 올라와요.
예.
그래서 그거는 딱 시기가 있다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처음에 유튜브를 보고 해야겠다 마음을 잡으셨다고 하셨는데 유튜브를 보고 내가 생각했던 거랑 실제로 받아보고 나서 지금이랑 어떠실까요?
예. 예. 지금 실제로 해보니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
똑같나요? 아, 훨씬 더 만족도가 더 높다.
예.
혹시 그 두피 문신을 하고 가장 많이 바뀐 게 있을까요?
자신감이 좀 올라온 것 같아요.
오, 자신감.
머리가 있다는 느낌이 들잖아요.
아, 그쵸.
그러니까 훨씬 더 자신감이 들더라고요.
다행이에요. 가족분들은 혹시 어떤 반응이 있으신가요?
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, 애들이.
오, <laughs> 의외로 처음에 하기 전에는 뭐라고 하셨어요?
의외로 어울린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. 아빠 하고 싶으면 하라고 그랬는데 농담 반 진담 반 식으로 했는데 해보니까 어울린다고 그러더라고요.
근데 훨씬 젊어지신 거 아시죠? 제가 방금 저희 하기 전 모습을 좀 봤거든요? 완전 젊어지셨고 거의 10년 전 모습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진짜 긴 시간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 저희 잊지 마시고 <laughs> 이제 다음 주부터 무료 리터치 안내를 같이 해드릴게요.
어떻게 있죠? <laughs> 예.
헤어라인을 조금만 더 내리고 싶다든지 아니면 구렛나루가 좀 빠져 보인다 이런 것들이 있다 하면은 리터치 받으러 오시면 되거든요.
예. 예. 알겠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